처음 스케이트 드릴 연습할 때 자유형킥으로 합시다. 대부분 접영 팔 동작 안 되는 상황에서 접영킥을 할 경우 접영킥 박자도 안 맞고 벌려서 당기는 차렷 자세도 잘 안 나옵니다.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친다는 말이죠. 그래서 비교적 쉬운 자유형킥으로 대체하고 일단은 팔 동작에 집중합니다. 팔을 벌려서 몸쪽으로 당길 때 저만치 앞으로 잘 나갈 수 있다면 그때 접영킥을 시도하면 됩니다. 팔이 습관적으로 잘 당겨지면 접영 출수킥, 입수킥 타이밍을 맞추기 좋아지죠. 물속 동작 뒤로 팔이 당기는 과정에서 출수킥이 들어가면 추진력은 강해집니다. 그리고 두 팔이 리커버리, 즉 앞쪽으로 돌아온다면 그때 입수킥을 시도하면 되지요. 스케이트 드릴 훈련이 익숙해지면 접영을 할 때 모든 과정이 머릿속에 다 그려집니다. 그래, 이 타이밍에 출수킥, 입수킥, 그리고 접영 물잡기를 하니 효율적이구나 깨닫게 됩니다. 결론적으로 연습만이 살길이다.